FEBC 1분 칼럼, 회개운동으로 나라의 회복과 평화 통일을 예비하는 국가기도운동 제공입니다.
기도 쉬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신 약속을 받은 기도자들은 메르스와 가뭄의 고통 속에 철야와 금식을 겸한 회개 기도로 국가적 위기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가기도운동은 2004년에 스위스에서 시작되어 유럽과 아프리카로 아시아로 번져가는 운동입니다. 한국에서는 아시아에서 최초로 2014년 5월 29일 국회 헌정기념관에서 창립대회를 가진 이래 꾸준히 나라 위한 기도의 제단을 매주일 저녁 7시부터 쌓고 있습니다. 111차를 맞는 국가기도운동은 카톡방에서 초청된 40명의 기도자들이 40일 동안 릴레이로 금식기도 운동을 하면서 국내외 각 대학과 각급 학교와 교회에서 채택하고 있는 운동으로 매일 1200명 이상이 이 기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모세, 아론, 훌의 모아훌 기도운동, 다니엘 기도운동, 24시간 365일의 기도들이 국가기도운동 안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9월 11일, 12일 순복음 부천교회에서 철야로 진행될 부천국제대회까지 전국과 세계 도처에 기도 깃발을 들고 기도의 그물망을 만들고 있습니다. 계속 확장되는 이 기도운동은 전도와 봉사와 함께 주님 오시는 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매주 주일 저녁 7시 부천 원미구에 위치한 순복음 부천교회에서 진행되는 기도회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서울신학대학교 조갑진 교수였습니다.
FEBC 1분 칼럼, 모아울 연합기도로 나라를 파수하는 국가기도운동 제공이었습니다.